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검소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와이프랑 아들들한테 소박하고 차돌이 김영수의 정성을 담아서 어, 뭘 만들어줄까 하다가 문득 홈플러스 상품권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핀이 홈플러스 갔다 와서 초밥 만드는 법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밥! 이거 연어입니다. 연어. 노르웨이산 연어인데요. 구천사백 원에 연어 두 줄 있었어요. 이걸 차돌이 김영수가 초밥에 초밥 크기에 맞고 어, 회가 듬뿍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사시미처럼 싹싹싹 썰어봅니다. 그래갖고 일단 만들어진 것 도중에 한번 더 보여드리고 어, 맛있게 먹는 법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떻게 포를 뜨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따다닥 썰었는데 보니까 어, 좀 멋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사십오 도 빗각을 틀어가지고 옆으로 싹싹싹 썰어본 게 이렇게 와, 먹음직스러운, 이게 여기다가 초밥, 초밥을 싸면 엄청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딱 요령이 생깁니다. 아, 이거는 이제 직원마가 가르쳐줍니다. 이거는 이거는 단촛물, 단촛물이에요. 단촛물. 설탕하고 식초 비율은 인터넷에서 초밥 단촛물 쳐보십시오. 비율 남아있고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밥을 딱 밥에다 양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양념을 잘하면 김, 김밥 또한 마찬가지예요. 김밥은 참기름하고 맛소금 비율만 잘 맞으면 김밥 자체가 맛있고요. 이 초밥 또한 초하고 설탕의 조화가 맞으면 아주 맛있는 초밥이 됩니다. 다 식은 다음에 다 보여드릴게요. 이 샐러드는 우리 와이프의 서비스입니다. 와, 내가 원, 우리 아, 대광이 영광이 저랑 원치도 안 하는데 크리스마스다고 이렇게 샐러드도 해줍니다. 초밥 이제 만드는 법 쉬우니까 이따가 만들어진 것 최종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들 눈썰매장에서 눈놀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안전점검상 갔다 올게요. 어, 여기는 동네 놀이, 동네 공원인데요. 아이들이 여기서 이거 올 여름철에 누가, 음, 누가 버리고 간 것인데 우리가 딱 해갖고 여기서 미끄럼 아주 재밌게 타고 이제 춥다고 들어가자고 합니다. 이제 집에서 제가 만든 초밥 소개하겠습니다.
김대광 여기 보세요. 대광이가 눈썰매를 탑니다. 출발하십시오. <laughs> 아! 다시. 이번에는 미끄러지지 말고, 넘어지지 말고. 와, 대자연 속에서 눈썰매를 타봅니다. 여기 보고. 오! 우와! <laughs> 이번에는 김대광, 김영광 선수. 김대광 손 들어요. 김대광 선수, 김영광 손 들어. 자, 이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합니다. 준비, 준비되시면 말해.
안 됐어?
잠깐만.
어.
준비됐어요?
네.
빨! <laughs> 다시, 다시. 김대광 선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다시 줄을 쓰고. 다 준비하십시오.
안 돼!
어! 아이들이 눈썰매 많이 타고 이제 샐러드도 이렇게 완성돼 있고 이제 초밥만 완성해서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배들 김대광, 김영광, 윤서가, 윤서는 옆집 우리 아들 친구고요. 이제 셀프 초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인 제가 만, 만들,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어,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먹고 싶대요.
한 이 정도?
영광이도 만들어보세요. 우리 아이들 얼굴은 공개 안 합니다.
아니, 계속 공개 안 한. 아빠가 보라색.
어, 자, 셀프 초밥 만들기. 아이들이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싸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입에 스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이거 와사비 다 올릴게. 니들이 그거 올려.
와사비, 어, 그래. 와사비 배합은 큰아들이 하고, 요 회는 큰 거 써, 큰 거. 아빠 큰 거 써, 큰 거. 먼저 회는 두, 두툼한 이것부터 쓰고, 두툼한 이거 순서대로 써.
야, 차라리 밥을 얇게 털어.
두툼한 것들.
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대강아?
음, 와.
뭐?
와사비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건 매운, 매우면 이따가 오뎅국 먹으면 돼.
그냥 돼. 상관없어.
이모가 오뎅국도 끓이고 있어.
엄마 그냥 그릇 줘.
음, 자, 메리 크리스마스.
야, 빨리 해봐.
자, 우리 김대광, 김영광, 윤서가 너무 황윤서 갑자기 성이 안 나. 황윤서 우리 아들 친구 멋지죠? 보십시오. 이렇게 초밥 만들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맛있는 초밥 만들어 먹은 우리 가족 자랑스럽고요.
아니, 먹을래?
이거 보니까 아버지 조만간 아버지한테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한테 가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여러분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해봐.
메리 크리스마스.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고맙습니다.
어, 네,
이제 맛있는 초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큰아들이 시식 한번 하고, 야, 오, 맛이 어떤 게 입안할 때 됐다. 윤, 우리 윤서도 먹어봐. 우리 윤서가, 황윤서가 직접 만든 초밥. 맛이 어떠십니까?
간, 간장에 찍어 먹어야 돼.
맛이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영광이는? 안 먹어, 이따 먹을래? 알았습니다. 이상 차돌이 김영수의 초밥 만들기 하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는 이제 천천히 먹을게요.
맛있긴 하네.
아, 김당원 맛있냐? 한번 먹어, 한번 먹어봐라.
맛있다.
먹고 너가 품평을 다시 한번 해주라.
찍어 먹어.
품평 먹어봐.
음,
이발할 때 돼. 오케이. 맛이 어떤가?
맛있네.
맛있어. 윤서도 맛있어?
네.
네. 다음에 또 우리 집 소박하게 놀러 오니라. 고맙습니다.